노래 잘하는 비법, 이제 책으로
책으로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책으로 한번 만나보세요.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이제 책으로 만나보시죠.
노래 창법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도서출판 지식공감.
서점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악보 사 다시 십삼 그 중에 그대를 만나, 네, 이선희의 곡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슬로우 락을 한번 공부해 볼 텐데요. 이 발라드 계열에서 슬로우 락은 어, 주로 리듬 앤 블루스의 형태로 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리듬 앤 블루스에서 여기 세뒷단음 느낌을 여러분들이 잘 표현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세뒷단음이 땅땅땅 있으면은 그 중에서 제일 앞박자에 여러분들이 강박자를 주면서 이 리듬감을 살려주시면 됩니다. 둠밥밥 둠밥밥 뚱뚱땅 뚱뚱땅 뚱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요렇게 별처럼 수많은 평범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그대를 만나, 요렇게 세 글자마다 앞박자에 강박자를 여러분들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불러보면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그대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 오. 또 마찬가지로 주는 것 다음에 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여기도 세 글자가 계속 반복되고 있죠. 그럼 마찬가지로 세뒷단 느낌을 살려서 앞에 강박자를 줍니다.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그 모든 건 기적이었음을, 이런 노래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뒷단 느낌을 잘 살리면서 앞에 강박자를 준다는 것 잘 유의해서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